안녕하세요, 루미노스입니다. 주행 영상 이제 찍으러 가는데 차량은 G바디 5 시리즈예요. 530i 차량이고, 이게 실례지만 연식이 어떻게 되죠?
18년식입니다.
아, 18년식. 18년식 530i 차량. 저희가 개발한 가변 G바디 전용 3구 가변 소음기를 이용해서 작업했고요.
시속 30km 구간입니다.
항상 제가 이렇게 어떤 소음기를 썼다라고 멘트 이렇게 넣는데 중요합니다. 내 차에 어떤 소음기를 어떻게 썼는지를 꼭 알고 작업을 하시라는 취지에서 제가 항상 어떤 차에 어떤 소음기를 사용했습니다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 꼭 저희한테 작업을 안 하시더라도 내 차에 어떤 소음기가 사용됐는지 또 맞게 적절하게 사용됐는지를 꼭 확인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를 지키는 길이에요, 그게. 네. 5 시리즈는 저희가 사실 작업을 많이 했었어서 데이터가 뭐 많이 있는데 그래도 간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또 찍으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우선 고객님 요청에 의해서 엔드 머플러만 작업을 했고요. 지금부터 볼륨, 볼륨감, 그 다음에 booming 세 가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순정 패시브 모드예요. 순정 그냥 차량에 있는 모드로 쓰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간단하게 로직을 짧게 설명드릴게요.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G바디가 동일해요. 컴포트 때 또 열려요. 스포츠 때도 열려요. 단 열리는 타이밍과 조건이 다릅니다.
시속 50km 구간입니다.
가장 깊게 개입하는 거는 RPM의 어떤 존과 악셀의 깊이예요. 그 얘기가 뭐냐면 컴포트 때는 조금 더 악셀이 깊게 들어가고 조금 더 RPM이 높아야 개방이 돼요. 그 경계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닫혔다가 딱 열리는 순간을 느끼실 수 있고요. 스포츠 모드 때는 똑같이 닫혀 있다가 열리지만 스포츠라 해서 열리는 거 아니에요. 스포츠도 평상시에 닫혀 있어요. 닫혀 있다가 열리는데 그 타이밍이 조금 더 섬세하게 악셀 이 페달이 조금만 깊게 딱 들어가면은 조금 더 섬세하게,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조금만 밟아도 훅 들어가면 바로 개방이 되는 거를 이제 느낄 수 있고, RPM zone도 조금 더 빠르게 이렇게 열릴 수 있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이제 기본적인 로직이라 그걸 염두에 두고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자, 이제 컴포트인데 전혀 안 열리죠. 악셀을 많이 안 주고 있어요. 한 20% 정도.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대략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악셀 개도량 20% 정도로 70km 정도까지 주행을 했어요. 자, 그럼 과연 70km를 기준으로 자, 이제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를 한번 좀 볼게요. 컴포트, 똑같이 컴포트 모드고, 자, 악셀을 조금 더 깊게 한번 줘볼게요. 벌써 60인데도 소리가 다르죠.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자, 다시 한번 서행을 하다가 쑥 한번 밟아볼게요. 자, 지금 20% 정도 주고 있어요. 그러다가 조금 더 깊게 한번 줘볼게요. 자, 느껴지시죠? 자, 이게 소리에 뭐 이렇게 잘 찍힐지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탄 사람은 느낄 수 있어요. 빡 열리는 시점을. 그게 이제 스포츠 때는 조금 더 빠른 타이밍에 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컴포트 다시 한 번만 제가 유턴을 해서 소리를 좀 컴포트로 찍어 보고요. 자, 한번 경계를 한번 느껴보세요. 여러분들도 잘 들으시면 들려요. 이어폰 끼고 들어보세요. <laughs> 확실하게 그 경계가 있죠. 자, 이번에는 스포츠로 제가 한번 또 주행을 한번 해볼게요. 방금도 붕 하면서 그 시점이 느껴지시나 모르겠네요. <laughs>
시속 50km 구간입니다.
붕 하고 확 음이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 조금 더 명확하게 들으려면 이제 그 리버스 아크 모드를 끼고 닫고 주행하고 열고 주행하면 뭐 확 느끼실 수 있어요. 다만 이제 밸브는 열어놓고 닫고 닫아놓고 닫고는 확실하게 경계를 느껴지는데, 이게 이제 서서히 이렇게 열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 경계를 일반인들이 느끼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뭐 그래도 확실히 이제 닫았을 때하고 소리 열었을 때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리버스 워크 모듈을 끼고 한번 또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모듈을 끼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벌써 시동 걸 때부터 열리는 소리가 확 느껴지시죠? 부왕 하는 음이. 예, 그래서 이게 항상 이제 개방을 해놓으면 생각보다 소리가 잘 나요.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엔드만 해도 뭐 적당히 탈만합니다. 충분히. 제가 컴포트로 먼저 한번 달려볼게요. 그죠? 볼륨이 부악 하는 볼륨이 벌써 항상 열려 있으니까 오히려 지금 내장재가 떨릴 정도로 이 베이스음이 부악 하고 올라와요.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5 시리즈는 확실히 후저음도 있어요. 이 컴포트인데도 후저음이 나요. 지금 기아 변속기 부라락 하는 소리가 나요. 엔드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엔드만 해서 이렇게 후저음 들리는 차가 많지 않은데 엔드만 했는데도 확실히 기아 변속음도 있고. 다시 한번 또 후저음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컴포트 한번, 스포츠 한번 이렇게 후저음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급가속 한번 해볼게요. 뭐 아주 잘 나죠. 엔드만 해서 사실 이 정도 후저음이 나는 차가 별로 없어요. 사실 좀 전에 X4 차량도 이제 같이 오신 분 차량인데 X4는 전혀 안 나더라고요. 뭐 Z4 같은 경우도 스포츠카인데도 불구하고 안 나더라고요. 네, 530은 참 독특하게 잘 나고, 스포츠 모드에서도 한번 좀 달려볼게요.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뭐 할 게 없어요. 5 시리즈 이 G-body 엔진들 소리는 정말 너무 뭐 잘 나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다만 이 리버스 아크가 100% 호환되는 차가 있고 이제 100% 호환이 안 되는 차가 있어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호환만 된다면 순정 모드와 강제 on/off를 다 쓸 수 있거든요. 버튼 하나로. 그것도 뭐 차량에 있는 버튼으로 그냥 호환으로 돼서 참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또 그게 돼서 너무 다행이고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평소에도 좀 시원하게 계속 소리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듈을 끼시면 되고요. 아, 나는 뭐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나면 된다, 항상 막 이렇게 소리 나는 거를 원하는 건 아니다 하면 순정 패시브 모드를 추천드립니다. 순정 패시브 모드의 가장 좋은 장점은 뭐냐면요, 연비가 어쨌든 순정하고 거의 뭐 동일할 정도로 이 인공지능 플랩이 자동으로 자기가 열었다 닫았다를 하거든요. 배합에 맞춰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연비 면에서도 좋고 차량 어떤 토크 면에서도 이렇게 조절이 ECU하고 이제 연동을 해서 조절하면서 이렇게 주행이 되는 거라, 무조건 열려 있다 해서 뭐 사실 차 출력이 좋은 건 아니에요. 때론 닫혀 있다가 좀 과압이 됐을 때 또 열려주고, 이 로직을 순정 패시브는 능동적으로 제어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on/off를 쓰는 것보다 평상시에는 패시브를 좀 쓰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내가 좀 이제 뭐 열고 쫙 한번 드라이브 하고 싶다 할 때 그때는 이제 강제로 또 오픈을 해주고, 그게 저는 가장 뭐 추천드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가능만 하다면 패시브와 액티브 둘 다 쓸 수 있는 이 모듈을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으로 5 시리즈 530i죠. 18년식 530i 영상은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고요. 정리를 하자면 엔드만 했을 때 볼륨감 뭐 100점 중에 100점이죠. 요즘에 참 보기 힘들 정도로 드문 정도의 사운드인데 볼륨감 100점. 볼륨은 엔드만 했을 때 한 70점, 80점? 거기에 이제 중간 소음기까지 하면 역시 100점. booming은 패시브로 쓰면은 제로예요. 역시나 막았다 열었다 하면서 얘가 이제 배합을 조정하다 보니까 패시브 때는 제로고, 이제 액티브로 강제 개방을 했을 때, 강제 닫았을 때는 클로징 때는 뭐 booming이 뭐 당연히 없고요. 강제 개방을 했을 때는 저 RPM 때 조금 다소 있습니다.
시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거 좀 유념해서 booming은 passive 때는 제로, active 때는 저RPM 때 조금 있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영상을 참고로 내가 어떻게 작업을 해야겠다, 이걸 좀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리의 크기, 그 다음에 booming, 그 다음에 연비나 이런 거를 좀 신경을 쓰는 타입인지 아닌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모듈을 쓸 건지, 또는 중통 end catback을 한 방에 하실 건지 아니면 end만 하실 건지 이런 거를 정할 수 있는 좀 가이드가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